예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저희, 저는 나노콘택 송영일 대표이사입니다. 예, 저희 회사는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그 나노, 탄소 나노 소재를 합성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 기술 기반으로 해서 이제 창업을 했고요. 어, 탄소 나노 소재는 여러 형태에 따라서 영 차원, 일 차원, 이 차원, 삼 차원 구조로 나눠집니다. 근데 영 차원의 풀러렌, 일 차원의 사-, 카본 나노튜브, 이 차원의 그래핀, 그리고 삼 차원의 그라파이트로 나눠지는데, 저희는 삼 차원 탄소 나노 구조를 가지는 탄소 나노 소재를 합성을 해가지고 롤투롤로, 어, 합성, 어, 그 제작하는 방법을 개발을 해서 이렇게 제-, 전시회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예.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삼 차원 탄소 나노 구조를 가진, 어, 필름인데, 그게 이제 이 대표적인 으로 이제 이렇게 이런 형태로, 어, 저희가, 어, 제작을 하는데, 두 가지 제품으로, 어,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는 차폐 방열의 다기능성 필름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배터리 잘 아시잖아요. 그 배터리에 집전체라고 있습니다. 그 충방전할 때 전자들의 이동하는 통로가 되는 그런 전극을 사용, 전극으로 사용하는 필름인데, 그 집전 필름으로, 어, 사용하고자 합니다. 제품화하고자 합니다. 예. 아, 먼저 그 창업해서 이제 현재까지 이런 롤 공정까지 개발하며 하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공정을 개발해서 이제 처음으로 전시회를 나오, 나오게 됐는데, 저희 제품에 대해서 홍보할 수 있고, 그리고 저희 회사에 대해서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전시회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상당히, 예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이제는 이제 이런 그 양산 제조하려면 이런 롤 공정이 있, 있어야 되거든요. 실제로 개발이 돼야 되고. 그래야지만 이제 양산의 공정으로 이제 어느 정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, 코스트 부분도 얘기를 할 수가 있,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, 오늘이 처음 전시회를 출발점으로 해서 어, 이러한 이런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이제 계속해서 발굴하고 찾아가면서, 그리고 수요 고객을 발굴하고 또 수요 고객과 공동 개발할 수 있는 그런, 어, 프로젝트를 좀 많이 협의도 하고, 그 다음에 그런 네트워크를 좀 넓히고, 넓히는데 좀 더, 어, 노력을 하면서, 어, 회사 성장에 많은 도움을 될 수 있게, 에, 영업, 영업과 홍보를 최대한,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예.